안녕하세요. 신용상담사 부룩입니다. 처음 씨티은행을 접했을 때 이런 신박한 은행이 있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가이드가 명확하고 한도 계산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연봉과 부채를 파악해 한도를 계산할 수 있었고, 거절되었거나 당장 안 되는 분에게는 왜 안 되었는지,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건지, 관리하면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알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8천만 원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씨티은행 대출 한도에 대해서 여쭤보셨습니다. 주거래은행에서는 한도 4,200만 원, 금리 2.9% 나왔다고 합니다. 자금 용도를 여쭤보니 전셋집을 정리하고 본인 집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대출받은 전세자금은 갚아야 하고 들어갈 집의 전세금은 빼줘야 한다고 합니다. 씨티은행 대출 한도는 월급에 가능 배수를 곱해 구합니다. 가능 배수는 내부 등급 연봉에 따라 21배에서 27배까지 가능합니다. 이분의 경우 내부 등급에 따라 21배에서 26배까지 가능했습니다. 월급에 가능 배수를 곱해 1차 대출 한도를 구합니다. 1차로 구해진 대출 한도에서 사용하고 있는 신용대출 금액과 두 달 전 카드 사용 금액을 빼고 남은 금액이 대출 가능 금액입니다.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봉은 3,980만 원입니다. 연봉 3,980을 12개월로 나눠 월 급여를 계산합니다. 3,980을 12개월로 나누면 331만 원입니다. 월급 331만 원에 가능 배수를 곱해 1차 한도를 구합니다. 이분의 경우 내부 등급에 따라 21배에서 26배까지 가능했습니다. 월급에 최소 가능 배수 21을 곱하면 6,965만 원, 최대 가능 배수 26을 곱하면 8,606만 원입니다. 1차로 구해진 가능 금액에서 기존에 사용하는 신용대출 금액과 두 달 전 카드 사용 금액을 제합니다. 신용대출은 없고 담보대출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담보대출은 신용대출 한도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카드 사용 금액도 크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검토 결과 내부 등급에 따라 6,700에서 8,300만 원 정도 가능할 것 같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확인해 보고 싶다고 하셨고 씨티은행 상담사 연락처를 알려드렸습니다. 1시간쯤 지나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도 8,200만원, 금리 3.56% 나왔다고 합니다. 한도는 괜찮은데 주거래 은행보다 금리가 높다고 합니다. 주거래 은행에서 먼저 받고 부족한 금액만 씨티에서 받는 건 어떠냐고 물어봅니다. 그렇게 해도 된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다만 그렇게 할 경우 씨티은행 결과값이 흔들려 씨티은행 대출 금리가 오를 수 있고 잘못하면 씨티에서 대출이 안 될 수도 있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대출을 받으면 신용 점수가 떨어집니다. 최근 대출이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돈이라면 한 번에 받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두 은행에서 나눠 대출을 받으면 연 26만 4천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 돈을 아끼려고 위험 부담하는 것이 맞는 건지 모르겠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남편분과 상의해서 결정한다고 합니다. 하루 뒤 연락이 왔고 씨티은행 이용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잘하셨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꼭 필요한 돈이라면 변수를 줄이는 것이 다른 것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필요한 돈을 알아볼 때는 최소 한 달 전부터 알아보고 비교해야 합니다. 돈이 필요할 땐 주거래 은행을 알아봐야 합니다. 주거래 은행에서 대출이 안 되거나 한도가 적을 땐 다른 은행부터 체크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정 안 될 때 이금융권을 알아보셔야 합니다. 참고로 은행과 저축은행은 다릅니다. 간혹 저축은행도 1금융권인 줄 알고 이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축은행은 2금융권으로 분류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래 연락처로 직접 연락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